13번 실수가 아닌 두 복소수 Z 오메가가 다음 등식을 만족시킬 때 항상 실수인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그랬습니다. 기역부터 보겠습니다. Z bar 플러스 오메가, 이것은 Z 플러스 오메가 바를 가지고 켤레 복소수의 성질을 적용하면 0의 바는 어차피 0이죠. 근데 여기서 켤레 복소수의 성질을 적용하면 Z bar 플러스 오메가 바의 바니까 오메가가 됩니다. 결국 기역은 맞다. 0은 실수니까요. 니은 주어진 정보에서 Z는 마이너스 오메가 바라고 놓을 수 있죠. 그러면 Z 대신 마이너스 오메가 바를 대입하면 니은은 자, 이러한 수식이 됩니다. 그러면 만약에 오메가를 A 플러스 BI, 실수 플러스 실수 i꼴로 표현했다면 오메가 바는 A 마이너스 BI가 되는 거고 오메가는 그대로 쓰면 되니까 자, 여기서 합차 공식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I제곱 돼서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B제곱 됩니다. 그럼 AB가 실수였으니까 이것도 무조건 실수가 되겠죠. 실수 맞습니다. 디귿 마찬가지입니다. Z 대신 오메가 바를 대입했다면 오메가 바 제곱 플러스 오메가 제곱을 묻는 건데요. 이것은 곱셈 공식 변형으로 자, 이렇게 바꾸면 오메가 바는 a-bi로 표현되니까요. 두 개를 더하면 2a의 제곱, 실수의 제곱이 되고 두 개를 곱하면 a제곱 플러스 b제곱으로 표현되니까요. 이것도 결국 모든 실수가 되는 거죠. ab가 실수니까 이거 계산하면 실수가 됩니다. 맞습니다. 정답은 5번이네요.